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코봉이를 오랜만에 좀 케어해줄 예정인데요. 아니 제가 세차를 할 때가 왔는데 요즘 눈이랑 비 오고 날씨가 막 한파까지 와가지고 온 세상이 세차를 막는 거예요. 근데 이젠 진짜로 <laughs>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어. 진짜 더럽거든요, 차가. 그래가지고 셀프 주유한 다음에 세차 한번 싹 해주고 이것저것 아주 단장해주는 그런 하루 보내려고 하는데요. 근데 저는 왜 항상 세차를 가면 좀 불친절한 분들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항상 이렇게 안내해주시는 분들이 화가 많으신 분들이 많을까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제발 좀 온화한 분이 걸리기를 좀 기대하고 있는데 제발 세차를 한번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적어줄게. 짜잔! 제가 요즘 인기 있는 벤볼릭 방향제를 코봉이에 한번 들여봤는데요. 벤볼릭에 향이 일곱 가지가 있었는데 시트러스 계열도 있고 우디 계열도 있고 막 여러 가지 향이 있었는데 저는 클린 코튼으로 선택했어요. 왜냐면 저는 일단 그 빨래한 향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차는 빨래를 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그 기분만이라도 좀 느끼고 싶어가지고 선택을 해봤는데요. 이게 지속력이 이천백육십 시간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차량용 방향제들이 좀 다 지속력이 없어가지고 향수 가지고 다니면서 차에 뿌리던 사람인데 지속력이 이렇게나 좋다면 한번 제가 제 코봉이에 들여봐야 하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한번 들여봤고요. 일단 이 패키지랑 이런 것들이 좀 선물하기도 너무 좋고 딱 받았을 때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블랙 컬러로 일단 선택을 했고요. 제가 한번 이거를 차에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이 내부에 있는 이 카드 보고 해주시면 되고요. 엄청 쉽더라고요. 짜잔! 전 이 블랙 컬러에 클린 코튼 향 오일 뿌려가지고 찹찹 완성을 했고요. 이 공댕이, 이 귀여운 꽁댕이랑 이 고구마 친구는 잠시, 어, 하차, 하차, 중도 하차 시켜주고요. 한번 벤볼릭을 꽂아보겠습니다. 헉, 너무 원래 있던 <laughs> 옵션처럼 감쪽 같지 않나요? 전 사실 진짜 좀 깔끔한 거 좋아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어, 너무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리고 이 향이 되게 지금 맡아보니까 은은하게 계속 나거든요? 인위적인 클린 코튼 향이 아니어가지고 어, 지금 너무 일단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 좋아진 기분 그대로 드라이브 하면서 한번 달다구리 땡겨줘야겠어요. 한번 또 드라이브를 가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향에 대한 걱정이 있는 분도 있으실 텐데, 왜냐면 딱 샀는데 생각보다 내 취향이 아니거나 어, 향을 어떤 거를 선택해야 좋을까 이런 고민들이 좀 있으실 수 있을 텐데, 벤볼릭에서는 전문 조향사에게 상담을 받을 수도 있고, 만약에 향이 불만족스럽다 하면은 백 퍼센트 무료 교환 그리고 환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원래 오프라인에서 사면은 향을 직접 확인할 수 없고 좀 상담을 받을 수 없다는 어려움이 좀 있어가지고 구매나 이런 게 좀 망설여지는데, 뭐 무료 교환, 환불도 가능하고 전문 조향사한테 상담도 가능하니까 이 부분은 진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고정 댓글로 제품 링크 걸어놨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뭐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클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와이퍼를 좀 바꿔보려고 하는데 그냥 다보니 걸로 샀어요. 쿠팡에서 로켓 배송 되는 걸로. 이게 뭐 교환할 때는 그렇게 비싸고 그런 게 그렇게까지 필요 없다 그래가지고 전면이랑 후면 이렇게 구입했고요. 전면 와이퍼는 일단 시동을 끈 다음에 이걸 이렇게 딱 내려주면은 와이퍼가 이렇게 딱 멈추거든요. 이 상태에서 진행하면 됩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거를 뚝! 이제 해체를 해볼게요. 여기 이 부분을 잡고 딱 올려주고, 그 다음에 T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밑으로 잡아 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위로 올려주면 해체.
오케이.
이거를 연 다음에 여기다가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걸 닫아 닫아주면 끝.
그렇지. 끝.
이렇게 한 다음에